아니 어차피 저는 캐파하고 있을 거라.
더블업이 의미가 없어서.
간만에 아임이랑도 게임을 해야 되는데.
뭐 유판하고 가죠 그러면.
응? 아니? 아군 옥상에? 한 명? 어디 있니?
어우, 선딜긴 거 봐, 진짜.
사실 슈반이 끊어줄 줄 알았는데 옆에 있길래.
아니, 아니 저 달려갔어요.
아니 바로 위에 올라왔다 했잖아요.
어 뭐야 경직 어우 경직이 갑자기 들어왔어.
바로 위에.
아, 부스터 딸린다.
아이, 15를 썼어야 되는데 깜빡했네.
오, 피차셨어.
아, 저게 안 죽는다고?
우와! 어이, 다운됐다.
아, 이거 따 뭐야?
죄송합니다. 아, 죽을 줄 알았는데 페이지 때문에.
따 누구야?
어그로.
A랭.
나는 왜 이렇게 스카가 안 맞냐?
아니, 또 다운이라고?
아니, 한목은 너무 실수했다.
<clears throat>
아.
그러고 보니까 5mm AR 다 너프 먹었던데.
이 새끼 왜 킬선 안 맞지?
네, 너프도 너프고 우지가 상향을 아주.
그러면 이제 우지로 DMR 우지 이렇게 써도 된다는 거나.
어우 부스 모자라.
네.
솔직히 말해서 근데 우지가 100m 사거리 교전은 안 될 텐데 아무리 그래도.
안 돼요.
안 되죠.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거는 DMR로 해야죠. 100m에서. 아니면 견착으로 우지 쏘던가.
근데 우지도 이제 그 레닷이랑
차고로 어떻게 100m에 있는 애들 우지로 맞춰?
그러니까 더 붙어서 우지 100 그걸 한다거나.
아니 그러니까 홀로 레닷 달리는 거 자체가 50m, 그러니까 뭐지? 100m 사거리까지 커버하는 AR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얘긴데 아무리 그래도 우지가 9mm에다가 그거다 보니까 안 될 것 같다는.
뭐지? 근데 연습 효과가 워낙 빨라가지고.
거기다가 반동도 적어. 그죠?
자요.
쓰기만 제대로 쓸 수 있으면 되게 좋은 총이지.
우지가, 예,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이제 움프는 그냥 낙공과 오래해야겠고.
내가
움프도 이제 좀
백턴은 나는 내가 생각하기에 백턴 여전히 좋거든.
응?
패턴 좋아요. 그래서 연사력 좋아서 그래도 그만큼은 아니더라도.
그쵸?
너 하필?
나 그거 됐다.
파츠 많이 달리니까.
유체 이탈 됐다. 유체 이탈 됐다.
뭐야?
저 유체
이카리아요?
어쩐지 이카리아가 허구에서 날 때리더라.
이탈, 예. 그럼 방금 마지막 막목 그 부활하고 나니까 유체 이탈 됐네요. 그 A별들.
아, 몰라.
그래봐야 한 짱캡 다 해봤자 10,000명도 안 넘지 않아요?
10,000명 넘어.
넘어요.
솔직히 히오스가 짱캡보다 많을 텐데 아무리 그래도.
한국 히오스는 적어도 짱캐한테는 안 될 것 같아.
아이.
글로벌 게임끼리 왜 그렇게 제한하시죠? 저
그래서 어디로 가실 건데요?
전 세계.
짱캐만 한국인으로 제한하시죠?
아, 그렇군요. <laughs> 갑자기 글로벌 몇 명 나오는데요?
아, 네.
<laughs> 모르겠습니다.
<laughs> 몇 명 나와요? 5만 명 나오나? 네, 5만 명 나오겠지. 오토체스가 5만 명 정도 나오는데.
네. 배그 전성기 시절
오토체스보다 못하죠.
안 나올 것 같은데?
생각나네요.
5만 명 안 나올 것 같은데.
오토체스가 한 5만 명 정도 나와.
오토체스보다 못하죠, 히오스. 안 돼.
미쳤나?
오토체스보다 히오스가
근데 왜 SSD 안 까고 오토체스를 왜 SSD 안 까고 HDD에 까는 거야?
아니, 저쪽이 저걸 막아준다고?
왜냐면 저는
ikaria 거기 혼자요.
알고 있어요.
롤토체스로 넘어갈까
근데 여기 적 하나밖에 없어요, 이쪽도.
엑스 노필.
그래요?
아, 이쪽에 다 있었어요.
우리밖에 없네?
알파에 왜 하나밖에 안 오지?
근데 더 이상 저렇게 열심히 히오스를 하는 거 보면 뭔가 히오스의 독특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
있긴 있죠. 사회주의.
아니 몰라. 또 많이 바뀌었지 그것도 지금.
어, 씨발! 쉣! 템 없어! 노템! 조심!
괜찮아요. 아무도 없어요. 편안하게 파밍하면 됩니다.
아니, 캘펌파에 왜 이렇게 사람이 안 온대요?
원래 좀
야, 빠 타면서 잡자.
누가 봐도.
스쿼드는
여기는 좀 가난할걸요? 888은 가난할걸요?
네, 그러네요.
아니, 빠사 잡으러 가려고 했더니 내가 죽었다?
존나, 존나 가난하네.
그 개필 있을 거예요, 슈반.
어.
앞에 있는 애. 빼러 갈까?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잘 막혔으니까.
아, 그래? 반대편으로 제가 갈게요. 경지. 커필.
하필?
쟤 잡혔고.
삐쳐라 줘야지.
빠타 한번 건너갔나?
아씨, 가방이 없으니까.
나왔다. 한목 더 나왔네요.
아이, 괜찮네.
슈반 노필.
아우, 안 맞는다.
M4의 벡터라니, 미친 파츠.
왜 벡터.
이걸 어쩜 좋아.
스르륵 스르륵 스르륵
저는 지금
역필 했어요.
짱깨 무게로
스르륵 스르륵 스르륵.
오케이.
필은 있겠죠.
1초 남았어요.
가방이다!
어? DMR 소음기?
저 지금 DMR 하나 있고요.
제가 소음기 이따 드릴게요.
여기에 일단
우리 팀이요?
맞춘 아이디인가? 네.
저희가 완전 중앙이네요.
아이디가 너무 똑같은 거 아닙니까?
자, 그럼 저는 롤하러 가봅니다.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
왜 공장만 가면 저기 있는 겁니까?
안녕.
안녕히 가십시오.
굿바이.
여기
여기 이렉 가방.
오
아, 이 새끼들 안 올라오네, 아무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노스.
뭐 여기도 올라가는 애 없는데. 그냥 다 지상에만 있어.
그러면서 또 나만 노리는 거 봐. 아우, 얼마나 좋아하는 거야?
그냥 혼자 혼자 올라와 있으니까. 나도 아까 올라와 있을 때 혼자만 치더니 왜 본인이 친 건 생각 안 함.
안 쳤으니까요.
안 치지.
<laughs> 구라치네. 개구라치네.
계속 치놓고 뭔 소리야, 안 치었다가 안 치더니.
그게 4인용이던가요?
아니, 오토바이 뚝뚝을 타고 언덕 위로 가신다.
아,
파밍하러. 왼쪽은 제가 먹지요, 나부리님.
깨구락도 좀 들어가줘야 되는데 들어가지라니까 어떡하네.
저기 뭐야, 저기 누구죠? 누아르도 안 들어가잖아요. 오로지 그냥 오는 거 치고 오는 거 치고 오는 거 치고 이거만
아씨.
아.
하는데.
스코프가 없는 게 너무 빡치네.
가서 제 피 맞는다.
아니, 역킬 됐어.
이게 또 2레벨 가방이냐?
이쪽에서 소리? N 방향.
나는 봤다.
무슨 소린데요?
아, 뭐야, 왜 당신
Flare gun.
여기서 여기로 리젠드, 여기로 텔포 오는 걸 봤지.
던지냐?
아,
아, 이 새끼들이 들어가질 않네, 약간.
아씨.
없어.
한지는 안 해.
지금 레다밖에 안 나왔어요.
아,
아, 씨발. 4배열 나왔다. 그러면은 휴베제일 버리고 우지다. 답은 우지.
아, 5mm 탄 너무 많은데?
안 필요 없어.
그래서 그냥 안 쓰고 그냥 나왔습니다.
치크 패드, 탄띠, 수직 손잡이, 대용량 퀵.
치크 패드 필요해.
예, 대용량 퀵은 내가 쓴 것이고.
DMR 소음기 필요 없어요. 이거 버립니다, 그러면.
소음기 어디요? 하나만 주워다 주세요. 저도 필요하면.
네, 이따 드릴게요.
진화도 진짜 못하는 것 같은데, 이거. <laughs>
홀로그램 하나라도 뭐 일단 주워놨고.
AR 캐탄.
그 나물 아저씨 너무 혼자 가 있는 거 아니에요? 혼자 너무 멀리 간 것 같은데.
4배 스코프.
아. 그냥 총 콩비지로 통일했어요. 소음기 내가 쓸게요.
예, 계선님, 아, 예, 통일하셨어요. 수직 손잡이 필요 없으시죠, 그럼?
수직 남으면 저 주세요.
예, 그럼 그러니까 지금 저 집 아래쪽에, 아, 지금 또 움직인다, 또 움직인다.
어디.
60. 쏠까요?
60?
제 위치에서 60.
아, 위치 확인. 어우, 멀다. 바위 위에 있네, 아직.
저 위에, 쏩니다, 쏩니다.
쏠 수 있으면 쏘세요.
한 발은 맞췄다. 두 발!
여기 있다.
아, 저희도 걸렸죠?
쏜다. 쏜다. 달려간다.
아, 그거 말고 오른쪽인 것 같아요. 오른쪽에서도.
나무에 하나 숨어 있어요.
소음기라 저는. 편하게 이게
아, 저기 있구나.
꺼바가 굉장히 소음 효과가 좋아가지고.
예. 마침내 살해하셨고 한 명. 저기 있구나. 뒤에도 봐야 되는, 뒤에, 잠깐만요. 뒤에 보고 있을게요. 아, 뒤에 보시는군요.
걔네 완전히 빠진 것 같고요.
아, 근데 다른 분이 뒤를 봐주셔야 될 것 같아서 엎드려 있는 게 반동이 줄어들어서.
근데 어차피 저희도 지금 집중해야 돼가지고
일단은 자기장 때문에 조금 올라가야 돼요.
물론 저기서 지들끼리 싸우라 그러고.
오, 있다, 있다, 앞에 있다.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왔어요.
네, 봤어요.
조 있는데? 한 명. 넘어 있어요, 넘어.
아이, 한 명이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씨발. 너무, 너무 긁었다. 그냥 견착하고 긁을 거야.
저거 발견이 늦어서. 뭐 건물 안에 있었네요. 건물 안에 한 명.
지금 아햄 나가셨을 것이고.
아니, 추방하고 그러면 되죠 뭐.
후방. 그래도 간만에 하니까 이제 꾸준히 이게 하면은 좀 샷발이.
일단 나가죠.
아, 나갔다가 그냥 다시 초대로?
예.
그냥 방장인 사람이 그냥 추방하면 되지 않아요?
그게 나불입니다.
광장이 누구세요? 아, 그럼 나 일단
아니, 세상에나.
그게 나불입니다.
나갔다가
<laughs>
초대해 주십시오. 아, 씨발. 그러니까 원스토 홍초 참치캔 날렸다. 아.
아하.